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후아유 시간입니다. 주님, 오늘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. 내가 믿음 안에 있는지 아닌지 스스로 시험해보고 검증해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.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모른다면 나는 실격자라고 그렇게 고린도후서에 말씀하고 계십니다. 주님, 오늘 이 말씀으로 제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고 계시는지 아닌지 제가 대답할 수 있는지, 대답할 수 없다면 저는 믿음의 실격자이고 잊혀진 자입니다. 주님, 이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 묵상할 때 제 안에 스스로 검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. 주님, 이 말씀으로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을 확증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더욱 자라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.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 말씀을 비추어 주시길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